아버지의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보시자고요. 아버지의 마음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그 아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런 아들, 이 말에 대꾸도 하지 않으세요. 야, 그 많은 돈을 갖다 어디다 썼니? 너희 나는 이 냄새는 뭐고? 이런 말 하나도 없으시잖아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그 말을 마치 막으시듯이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과거, 때로는 다 말해서 회개하지 않아도 주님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의로움을 회복시켜 주세요. 누더기 같은 옷을 아버지의 권세를 입은 옷으로, 그리고 우리의 권세를 상징하는 반지, 인장으로, 과거의 사람들이 이 도장으로 만들었잖아요. 아버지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발에 신을 신기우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버지께로 돌아가니까 이런 엄청난 회복이 있잖아요. 우리가 특별 새벽기도 40일을 시작할 때는요, 여러분 우리 문제 앞에 옵션이 별로 없었잖아요. 그냥 불행하게 사는 거 아니면 포기하는 거, 이 정도 두 가지 옵션. 그런데 하나님께로 달려가고 하나님께 의지하니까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셨습니까? 주님께는 이런 방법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영접하실 뿐만 아니라 회복시키시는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아버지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음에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요, 다 같이 잔치로 끝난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 이렇게 주님께 자신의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 아버지의 마음은 이토록 가슴이 미어지도록 온 동네 사람들과 잔치를 하고 싶을 정도로 기쁘시다는 거예요. 구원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런데요, 이 비유의 진짜 주인공은요, 집안에 있는 큰아들이에요. 사실은 예수님이 이 탕자 이야기를 하려고 하신 게 아니라 이런 죄인과 세리들을, 창녀들을 구원하는 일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이 메시지를 주시려고 주신 말씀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큰아들이 바로 너다, 너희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이 비유, 세 가지 비유의 핵심인 것입니다.